천사 분은... 큐플 하트님, 별풍선 1415개 감사합니다. 이게 어허. 식사시로인가요? 어허, 어허, 어허! 식사, 식사계를 달라! 별풍선 14개 감사합니다. 여기. 대교 한번 보여줘요. <laughs> 음. 샵밥 먹고 싶어. 음. <웃음> <웃음> <꼬영> <놀람> <awake> 대신 쓰면 티모 리액션 가는. <Kristen> <Austrian> <Deadpool> <목소리> 아, 아. <목소리> 아, 아. 밥 먹고? 밥 먹기 전에 하면 이거 벌써 다 식습니다. 천사 큐플라스님, 발필반 1414개 감사합니다. 오케이, 확인. 고맙습니다. うん。 Copy him, bap is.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's code. Call, call, call. 2 3 call. Call, call, call. 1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